큰 선, 오대선이니라. 36. 중중회면. 거듭거듭 노력할 것을 훈계하시다. 불고미륵 오여여등. 부처님께서 미륵보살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그대들에게 여시호화고통오소 전전상생 다섯 가지의 악과 다섯 가지 고통과 다섯 가지 불탐과 악취에 돌고 돌아 태어남을 말하였는데, 감유범차 당력악취, 만약 감히 이것을 범한다면 미래의 악취에 태어날 것이며, 혹기금세 선피병앙, 혹은 금생에 먼저 병고를 겪어 사생부득 시중견지, 죽을지 살지 모르게 되어 여러 대중들에게 그 업을 보일 것이고, 혹어수종 입삼악도, 목숨을 마치면 삼악도에 들어가서 수통옥독 자상초연, 슬픔과 고통 지극히 참혹한 과보를 받게 되나니 자신의 업력에 이끌려 지옥의 불길이 거세게 타오르느니라. 공기원가 갱상살상, 원수들은 함께 모여 서로 해치고 죽이려고 하나니, 종소미기 성대공극, 이러한 원한은 미세한 업인에서 시작되어 크나큰 곤란과 참극을 이루게 되나니, 계유탐착재색 불긍시해, 이것이 모두 재물과 색욕에 대한 탐욕과 집착으로 은혜를 베푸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 각욕작쾌 무부곡직, 각자 자기 쾌락만을 탐하여 더 이상 시비곡직을 묻지 않으며, 치욕소박 후기쟁리, 어리석음과 탐욕에 압박되어 이기심으로 이익을 다투니, 부귀영화 당시쾌애, 이렇게 부귀영화를 누려 당장의 쾌락만을 즐길 뿐, 불능인욕 불무수선, 능히 참지 못하고 선을 닦지 않아, 위세무기 수위마멸, 그 위세는 얼마 가지 않아 악업을 따라서 달아져 없어지느니라. 천도시장 자영규거, 천도에 따라 운행되어 저절로 바로잡아 단속하니, 경경종종 당입기중, 죽을 때에는 외로이 어쩔 줄 몰라 근심하고 당황하며 응당 악취에 들어가느니라. 고금유시 통제가상, 옛날이나 지금이나 모두가 이러하니 비통하고 가슴 아프도다. 여등득불경어 습사유지, 너희들은 불경의 말씀을 얻었으니 깊이 사유하고, 각자 단수 종신불태, 각자 스스로의 몸과 뜻을 단속하고 지켜서 평생토록 게으르지 말라. 존성경선 인자박애, 성인을 존중하고 선지식을 공경하며 인자하고 널리 사랑하여 당구도세 발단생사중악지본, 세상 사람들을 제도하기를 구하고 생사에 윤회하는 온갖 근본을 끊어버리고, 당리 삼도우포고통지도, 삼악도에서 겪는 고뇌와 근심공포와 고통의 육도윤회를 여의어야 하느니라. 약조작선 운하제일, 선을 짓는다면 무엇이 가장 제일인가?
당자단심 당자단신. 마땅히 스스로 마음을 단속하고 스스로 몸을 단속하라. 이목구비 개당자단. 이목구비를 모두 스스로 단속하라. 신심정결 여선상응. 몸과 마음을 정결히 하고 선과 상응할지니라. 물수기욕 불범제악. 기호와 욕망을 따르지 말고 모든 악행을 범하지 말아야 하며 언색당화 신행당전. 말과 얼굴빛은 마땅히 온화하게 하고 몸의 행동을 전념하여 온전하게 하며 동작첨시 안정서위. 동작과 시선을 안정되게 서서히 하라. 작사창졸 폐회제후. 모든 일을 조급하고 갑작스럽게 하면 실패와 후회가 뒤따르니 위지불제 만기공부. 자세히 살펴 행하지 않으면 그 수행한 공을 잃게 되느니라.